문제 한번 보도록 하죠. 문제. 자, 답이 보여요. 풀었기 때문에 그래요. 과학은 과학의 정의죠. 자연현상에 대한 호기심에서 출발해요. 뭐를 찾아내요? 원리나 법칙을 찾아내요. 이를 해석해서 일정한 지식체계를 만들어요. 일정한 지식체계를 만들어내는 활동이에요. 과학자는 과학 연구를 직업으로 하는 사람이에요. 객관적이고 객관적 사고가 필요하고 논리적인 사고가 필요해요. 과학 지식을 얻기까지의 과정을 우리는 탐구라고 해요. 과학 지식을 얻기까지의 과정을 우리 탐구라고 그러고요. <clears throat> 감각기관과 도구를 사용해요. 도구를 사용해서 자세히 보는 거를 우리 관찰한다라고 그래요. 얻은 결과로부터 규칙성을 알아내는 걸 우리는 예상한다라고 그래요. 그죠? 공통적인 성질에 따라 모으거나 나누는 거는 분리가 아니라 분류예요. 도구를 사용해서 이런 거를 하는 거를 우리는 측정한다라고 그래요. 알았죠? 응? 그 다음에 빈칸에 문제인식 단계, 가설 설정 단계, 어, 실험 설계죠. 그죠? 그리고 실험을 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뭐를 해요? 자료를 갖고 자료를 해석하고 결론을 내려요. 그죠? 그 다음에 이 결론이 맞다면 일반화를 시키죠. 그죠? 결론이 틀리면 가설 설정 단계로 백해야 되겠죠. 그죠? 오늘날 과학과 기술은 뭐 과학기술이라고도 하죠. 그죠? 음. 아, 엑스오오. 그죠? 읽기가 귀찮았어요. <laughs> 그죠? 엑스오오. 자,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짠짠짠. 원장님 거에는 밑에 답이 있어서 조심스럽게 이 답이 안 나올 때까지만 올려요. 자, 과학이다. 이런 문제는 참 너가, 너네가 출제를 해도 한 문제는 구색 맞추려고 내줘야 되겠지. 어려운 건 아니고 적당한 문제가 나올 거예요. 자, 과학 지식은 뭐라 그랬어요? 변하지 않아? 수정될 수 있다. 그지? 라고 했어요. 저런 식으로 문제가 나와요. 답은 일 번이에요. 과학 지식은 변해요.
변하지 않는 진리가 아니라 새로운 원리나 법칙이 밝혀지면 수정될 수 있다. 수정될 수 있다라고 배웠어요. 요런 식으로 나와요. 요런 식으로 얄궂게 나와요. 얄궂게. 예를 들면 이거 이렇게 해놓고 얘가 이 나머지도 맞기는 맞는데 애매하게 조금 글씨를 틀리게 써놓으면 진짜 못 찾아요. 그죠? 맞죠? 과학적 사실과 거리가 먼 것은 과학적 사실. 과학적 사실의 정의가 뭐였나요? 어휴, 어휴, 저 봤어. 우와, 대단해요. 그렇죠. 과학적 사실이 뭐예요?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사실이에요. 옳고 그름을. 물은 온도씨에서 언다. 답은 사 번이에요. 기도하면 소원이 이루어져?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 못하죠. 그죠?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없어요. 그죠? 실험을 해서 이게 되는지 어떻게 하기가 힘들어요. 그죠? 답은 사 번이에요. 높은 산 위에서 밥을 해보면 되지. 그지? 해보면 되지. 매일 한 바퀴씩 도는지 뭐 인공위성에서 봐도 되고 우주에서, 그지? 어, 보면 되지. 그지? 도는지 안 도는지. 뭐 이거는 쉽지. 그지? 어. 이거는 어렵잖아. 별똥별 떨어지는 거 봤어? 봤어? 텔레비에서 말고 진짜로 봤어? 못 보죠. 일단 보기 힘든 게 별 관찰이 잘 안 돼요. 도시에서는. 원장님 어렸을 때 이 동네에서 잘 보였거든. 왜? 불빛이 없었고, 그지? 그 다음에, 아, 이 미세먼지라든가 이런 뭐라 뿌에 가시 거리가 짧아. 멀리는 이렇게 뿌옇게 보이잖아. 황사뿐만 아니라 보통 황사 없는 계절에도, 그지? 어, 우리 비 온 다음에 봐봐. 되게 멀리 보이지, 그지? 그런 맑은 하늘에, 그지? 맑은 하늘에 또 불빛이 없으면 별이 잘 보여요. 아주 잘 보여요. 반짝반짝 빛나. 우리 강원도 같은 데 가서 밤하늘 보잖아. 잘 보여. 불빛도 없고 오염도 안 됐고 그러니까 잘 보여요. 자, 과학의 부, 어이씨, 답을, 이씨, 이런, 이씨, 여기까지만 해야 되는데. 과학의 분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문학은 아니죠. 네. 크게 과학의 분야에는 물리학, 화학, 지구과학은 똑같지만 생명과학이 조금 단어가 틀리다고 그랬죠. 그죠? 응, 네 개다.
과학자가 지녀야 할 태도. 두 개, 두 개. 그만 내려야 돼. 여기. 주장을 굽히지 않아? 이러, 이러면 안 되지. 이거, 이거 우기기쟁이지, 그지? 자연현상에 대한 의문을 가지고 다, 다양한 방법으로 실험하면은 그게 과학자가, 과학자죠, 그죠? 의문을 가져야 돼. 그리고 실험하고 좋네, 과학자네. 과학 지식이 우선적으로 중요하므로 사회에 끼치는 영향을 고려해야 되겠죠? 과학의 발달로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도 있음을 생각해줘야 되겠죠? 정확도를 위해서 여러 과학자가 합동으로 연구하는 게 좋죠? 그죠? 여럿이 하면 정확도가 높아지겠지. 그지? 답은 이 번, 사 번이네요. 과학자는 자신의 연구 결과와 다른 주장도 수용하고 수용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 과학자와 협력해서 연구도 하고요. 사회에 끼치는 영향도 고려해야 돼요. 알았죠? 이런 거 쓸 줄 알아야 되겠네, 그럼. 그지? 쓸 줄 알아야 돼. 아이, 책에 없다고 쓸 줄 모르고 그러면 안 되잖아. 배운 거는 쓸 줄 알아야 돼. 문장 다 쓸 줄 알아야 돼. 자, 아, 이런, 이런. 교사용이라서 파란 글씨가 있네. 자, 관찰된 자연현상이나 사물을 공통적인 성질에 따라서 모으거나 나누는 건 분류라는 걸 우리가 먼저 알아야 돼요. 그 다음에 도구를 사용해서 살펴보는 걸 우린 관찰이라고 그래요. 가는 분류고 나는 관찰이라는 걸 알았어요. 답은 오 번이네요. <laughs> 답이 나왔어요. 이, 어, 아, 다음 것도 답이 보여. <laughs> 깜짝 같아요. 어, 관찰에 해당되는 거, 관찰. 단맛이 나요. 빨간색 장미꽃이 피었어요. 책상의 높이가 칠십오예요. 사십오. 뭘까요?
야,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 가지고 이런 거 재는 거는 뭐라고? 측정이지. 측정이야. 그냥 어떤가 살펴보는 거는 관찰이고요. 감각기관하고 도구를 이용해서 이 자료를 얻는 활동은 관찰이고, 도구를 이용해서 요런 거를 하는 건 측정이에요. 관찰하고 측정은 틀려요. 관찰. 기역과 니은은 관찰이고요. 그죠? 쟤는 측정이에요. 요런 걸 재는 거잖아요. 길이, 높이, 부피 뭐 이런 거 재는 거는 측정이에요. 어, 이거는 공부 안 하면 구분 못할 수가 있겠네. 그지? 우리 관찰과 측정에 관한 문제를 봤어요. 그 다음에 민호는 추운 겨울에 강물은 얼지만 바닷물은 얼지 않는 것을 보고 왜 바닷물은 잘 얼지 않을까라는 의문을 가졌어요. 염분의 농도가 높을수록 어는 점은 낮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험을 설계했대요. 왜 얼지 않을까? 의문을 가졌어요. 의문을 가졌어요. 뭘까? 이건 뭘까? 염분의 농도가 높을수록 낮을 것이다. 이건 가설이지? 가설 설정이지? 그죠? 이거는 문제인식 단계예요. 그지? 문제인식 단계예요. 일 번이에요. 그죠? 문제인식 단계예요. 오, <laughs> 오, 다 봤어? 오, 엄청나요. 아, 순서대로 하래요. 맨 처음에 이놈이, 이놈이겠죠? 이놈, 이놈이, 이놈이겠죠? 이놈에다가 일 번을 줄까요? 우리 그리고, 어, 마지막에는 미음이 좋은가요? 미음이 좋은가요? 다섯 개면 얘가 오 번 줄게요. 그 다음에 문제인식하고 뭐 해야 돼요? 음, 가설을 먼저 설정하나요? 이걸 먼저 하나요? 가설 설정을 먼저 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그거에 따라서 그저 실험, 실험을 계획하고 실험을 하는 거예요. 그지? 탐구 설계 및 수행은 실험을 계획하고 실험을 하는 거예요. 실험. 딱 그, 그런 말로 쓸 수도 있어요. 그죠? 틀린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일을 하고요. 그, 이 실험 결과 그 자료가 나온 거를 자료를 해석하고요. 그걸로 결론을 도출한 다음에 마지막에 일반화까지 있었죠. 맞아요? 일반화까지 있었죠? 맞아요. 기억이 나요.
자, 그 다음 볼게요. 에이크만이 각기병, 그죠? 있어요. 에이크만은 의문을 가졌대요. 나, 낳은 닭을 보고 조사해보니 현미, 현미로 바뀌었대요. 원래 백미 주던 게 현미 줬더니 나았대. 각기병 증상을 보이는 닭을 두 집단으로 나눴어. 그리고 한 집단 현미 주고 한 집단 백미 줬어요. 현미 먹은 닭들은 나았는데 백미는 낫지 않은 걸 또 봤어요. 그래서 에이크만은 현미에는 치료하는 물질이 들어있다고 결론을 내렸대요. 여기에서 세운 가설. 가설은 뭐야? 의문을 가졌는데 지금 현미로 바뀌었기 때문에 현미에 있다라는 걸 알게, 이거, 이걸로 가설을 세우겠지. 이걸로. 그지? 이걸로. 이건 벌써 나눈 거고, 그지? 응? 그건 다음 일이고. 이거는 가설을 먼저 설정하고 다 실험 계획 세우고 벌써 그 나중 일이잖아, 이런 거. 그죠? 답은 현미에는 치료물질이 들어있을 것이다. 이거죠? 오 번이죠. 나에서 각기병이 낳은 닭의 모이가 현미로 바뀐 것을 보고 가설을 현미에는 치료물질이 있다 라고 설정했을 것이다. 과학, 과학이, 과학의 발달이 인류에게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써라. 핵폭탄 제조한 게 긍정적이야? 그건 아닐 거예요. 오존층이 파괴됐대요. 긍정적이진 않아요. 새로운 치료약 발달됐어요. 좋아요. 컴퓨터 개발로 많은 양의 자료를 신속하고 분석하게, 신속하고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대요. 그죠? 저게 답이죠. 자, 십일 번. 현대의 과학과 직업의 관계예요. 틀린 것은 과학의 발달로 직업의 종류가 더욱 단순화될까요? 과연? 다양화? 그죠? 매우 다양해질 거예요. 세분화도 돼요. 그죠? 세분화. 다양화, 세분화. 직업이 빠른 속도로 변화, 이런 말을 써주시면 좋을 거예요.
빨리 해야 되네. 현수는 국화꽃이 개화하는데 꽃이 피는 거야. 개화는. 어, 실험했대요. 무, 온도를 삼십으로 하고 물도 하고 빛의 세기, 빛을 비추는 시간을 달리했네요. 그죠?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았더니 개화가 이렇게 됐어요. 가설, 가설을 쓰래요. 이걸 보고 우린 가설을 써야 돼요. 이게 틀리잖아, 그지? 지금 이, 이, 지금 원장님 동그라미 쓴 얘를 답으로 써야 돼. 국화, 국화꽃이라는 주어를 써야 되겠지, 그지? 맞지? 맞지? 주어를 갖고 와야 되겠지, 일단. 국화꽃. 국화꽃이 개화. 개화 여부지. 국화꽃 개화 여부, 여부, 빛을 비춘 시간. 이거를 잘 쓰면 되거든. 어떻게? 이렇게. 여기 써있지? 국화꽃 주어, 그지? 개화 여부, 빛을 비춘 시간. 얘를 쓰면 될 거야. 개화 여부는 빛을 비춘 시간이 길고 짧음의 관계가 있어요. 그죠? 얘를 답으로 써주시면 돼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결론이 가설과 일치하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해야 돼? 어, 자료를 해석해 보니까 틀렸어. 결론이. 어떻게 돼? 가설을 수정해야 되겠지. 그 말을 써줘야 돼. 어떻게? 가설을 수정해야 된다. 다시 어떻게? 가설, 가설이 틀려지면 탐구 설계를 또 다시 해야 되겠지. 그지? 또 탐구 수행을 해야 되겠지. 맞아? 그 다음에 자료 해석하고 결론 도출하면 돼요. 가설 수정하고 다시 탐구 설계, 탐구 수행, 자료 해석, 결론 도출하면 돼요. 이렇게 쓰면 돼요. 그 그대로 씁시다. 가설 수정하고 다시 하면 된다. 그지? 맞아? 쓰세요. 그래도 저걸 다 써야지.